자, 문재인은 말이죠. 여러분들도 뭐 다 아시는 거죠. 자, 지난번 4월 11일 미국 워싱턴 가서 문재인이 여기 서 있는 거 보세요. 여기 뒤에 보면은 문이, 백악관 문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럼 백악관 문의 정중앙에 트럼프 대통령이 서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문 안쪽으로 그 멜라니아인가요? 예, 여기 서 있죠. 자, 문 틀 바깥쪽으로 문재인이 서 있고, 그리고 김정숙이도 이 문 바깥쪽으로 서 있어요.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하고 멜라니아 여사가 이렇게 있죠. 있는데 문재인이는 문 바깥쪽 섰죠. 김정숙이랑 완전히 이거 개 무시 당한 거죠. 개 무시 당했는데 먼저 악수하자고 손 내미는 문재인 보세요. 트럼프 대통령은 관심도 없어. 딴 데 쳐다보고 있는데 지가 먼저 악수하자고 손 내미는 거가. 아, 이거 참. 거기다가 문재인이 여기에 배지가 바로 이거죠. 예, 이 배지입니다. 이 배지인데 이거였죠, 이거. 횃불. 예, 횃불로 백자를 세운 거 이거 들고 다녔죠. 또 문재인은 그 전에 노랑나비, 예, 노랑나비를 여기 가슴에 붙이고 다녔어요. 예, 노랑나비 한 마리가 가슴에 앉았는데 문재인이 노랑나비, 문재인은 노랑나비, 예, 노랑나비를 가슴에다 달고 있어요. 그 전에 문재인은 또 세월호를 달고 다녔어요. 자, 그저 또 그 뒤에 아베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문재인이 섰는데, 트럼프 대통령은 여기에 배지에 미국 성조기, 아베도 그 일본 일장기 달렸는데 문재인이는 아무것도 안 달았어요. 문재인은 지금 대한민국 태극기를 가슴에 한 번도 달지 않고 있습니다. 문재인은 본인이 대한민국 청와대 주인이라고 생각 안 하는 거예요. 얘는 진짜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이 맞아요. 그래서 안다는 거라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안 그러면 왜 대한민국 태극기를 한 번도 안 다나요? 자, 문재인은 대한민국 태극기를 가슴에 한 번도 안 다는데 한국의 이 한국당, 이 자유한국당에 있는 이 국회의원 놈들은 4월 16일 날 전부 세월호 노랑딱지 다 갖다 붙였죠. 쓸개 빠진 것들 같으니라고요.
문재인이는 태극기를 안다는데 그러면 야당에서 좀 그렇게 싸우면 되잖아. 문재인도 태극기를 안다는데 우리가 세월호 왜 다냐? 안 다루면 되잖아. 왜 달어 세월호 배지를 노랗게 이 멍청한 새끼들아. 어? 정말 멍청한 놈들이야. 정말 멍청한 놈. 문재인은 끝끝내 태극기 안 달잖아. 그런데 왜 야당 한국당 놈들은 세월호 또 되면 노란 거 달고 또 5.18 때 되면은 또 가슴에 또 뭐 달 거지 니들. 또 그때도 또 달 거지. 이 슬개 빠진 것들아. 문재인이 태극기를 달기 전까지는 우리는 세월 리본 안 달겠다. 왜 그렇게 말 못하냐 이 멍충이들아. 어? 대한민국의 야당이라고 제대로 돼야 되는 야당이라고 자유한국당이 그 꼬라지예요. 그 꼬라지.